네. 다녀왔습니다.
블랙이랑 네이비 그거죠. 오늘 산 거.
예, 근데 블랙은 블랙끼리 해놓고 거기 붙여놨거든요. 우선 그래서 중요한 것만 여기 써놓고.
음.
어쩜 이럴 수가 있어.
그러니까요. 제가 나쁜 놈.
넌 정말 실망이야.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.
사람이 실망감을 또 안겨줄 수도 있죠.
됐어. 너 정말 정말 완전 실망이다, 다로야.
죄송하게 됐습니다.
정말 너 그렇게 안 봤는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니?
사람을 외모만으로 판단하면 안 되지.
네 외모가 어떻게 생겼길래 뭘 외모만 너 판단하라 말아야? 뭐라는 거야 지금? 정말 윤다로 정말 실망이다. 진짜 윤천적 진짜 낙타.
그러니까
낙타 진짜.
콧물이 앞을 가리네요.
진짜 이 낙타. 정말 실망이야.
USB. 도둑. 뭐라고요?
네, 아니요.
아, 제가 들은 게 맞다고요?
아니, 난 제목을.
아, 그리고 이거 샘플 스키니.
아, 이거 디자인 하나도 안 된 거 아니에요?
제 옷만. 아, 샘플 가져오라 그랬어 우선은.
아, 제가 하는 건데요.
아니야, 우선은.
네.
그러고 검은 바지 가져가도 된다는 그랬나?
어, 이거 마시기 힘든데.
네.
안녕, 얘들아. 나 먼저 간다.
안녕히 가세요.
안녕.
고생하셨습니다. 야근야근. 퇴근 퇴근. 안녕히 계십시오.